자, 이제 첫 번째 아시안컵 경기 호주 대 이제 인도네시아. 자, 네, 요 경기 역시 이제 카타르에서 진행이 되고 이제 드디어 아시안컵 16강전이 이제 시작했습니다. 자, 우선 이제 호주 같은 경우에는 조별 리그에서 이제 2승 1무를 기록해 이제 1위로 진출을 했고, 그리고 이제 조별 리그에서는 굉장히 좀 수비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어요. 네. 자, 다만 이제 뭐 호주 같은 경우에는 수비는 안정적이지만 그에 비해 공격에서는 좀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확실히 좀 전개도 이전에 비해서 많이 좀 떨어지고, 그리고 공격에서의 그런 정교함도 많이 좀 안 좋아진 그런 호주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조별 리그에서 이제 1승 2패를 기록해 이제 3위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봤고, 자, 우선 이제 뭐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안 좋은 베트남 상대로는 어느 정도 좀 득점 기회를 만들면서 이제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일단 이제 일본과 이제 이라크 상대로는 유효 슈팅 한 개밖에 기록을 못했을 정도로 공격에서 많이 좀 침체된 모습을 보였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좀 이런 약간 강팀들 상대로는 생각보다 좀 그렇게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인도네시아라고 좀 볼 수가 있고, 그 대신에 이제 인도네시아가 뭐 매 경기 꾸준히 지금 득점을 올리는 거는 아무래도 결정력이 좀 좋다 보니까 그렇게 올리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 역시 좀 수비가 좋은 호주 상대로 약간 인도네시아가 공격에서 좀 생각보다 힘을 못 쓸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가뜩이나 좀 인도네시아가 빌드업도 많이 안 좋은데, 그런 약간 좀 수비가 강한 호주 상대로는 더더욱 좀 득점 기회를 만들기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뭐 요 경기 역시 뭐 전반적으로 이제 인도네시아는 좀 라인을 내려 수비적으로 좀 플레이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호주가 좀 계속해서 두드리는 양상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자, 다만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호주가 이제 생각보다 좀 공격 전개가 좋지 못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런 점보다는 좀 피지컬에서의 우위를 약간 좀 내세워서 좀 약간 높이에서의 그런 활용을 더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번 경기에서는 약간 좀 호주가 코너킥 같은 그런 좀 세트피스로 인한 득점이나 좀 세컨 볼 찬스를 통해서 종종 좀 득점 기회를 창출할 수 있다고 봐요.
왕스펀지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왕스펀지님 별풍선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 네. 일단 바로 쪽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조합이랑 추천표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보내드렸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왕스펀지님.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에서는 뭐 호주가 좀 더 약간 높이에서의 그런 강점을 잘 살려 이제 코너킥 같은 세트피스나 좀 세컨 볼 찬스를 통해서 종종 득점 기회를 창출할 수도 있다고 봐요. 네. 그렇죠. 자, 그래서 뭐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인도네시아가 좀 잘 버틴다고 해도 호주가 그래도 계속 두드리다 보면은 무난히 좀 8강에 진출할 팀은 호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호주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호주 승. 그리고 요거는 1ND 기준은 그래도 본다고 하면 마이너스까지 보는 경기. 요렇게까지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호주 승, 그리고 1ND 기준 마이너스까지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요렇게 이제 호주와 이제 인도네시아의 경기가 마무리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16강전이죠. 타지키스탄 대 아랍에미리트. 자, 우선 이제 뭐 타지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A조 2위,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에는 C조 2위로 이제 좀 16강에 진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약간 16강전 경기는 2위 팀들의 맞대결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단판 경기다 보니까 양팀 다 이제 신중하게 접근할 가능성이 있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는 아랍에미리트가 타지키스탄보다는 좀 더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에는 측면 위주로 좀 공격을 전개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이제 타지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번 경기 좀 단판 경기다 보니까 라인을 내려서 좀 수비적으로 플레이하다가 종종 기회를 엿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에서는 좀 더 두각에 나타낼 팀은 아랍에미리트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봅니다. 자, 물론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아랍에미리트가 좀 더 우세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타지키스탄이 좀 생각보다 조직력도 좋고 그리고 수비도 견고하기 때문에 좀 생각보다 아랍에미리트가 쉽게 좀 타지키스탄의 수비를 공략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면은 좀 저득점 양상으로 이제 좀 흘러갈 수 있고, 그리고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뭐 승패보다는 그냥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메리트 있지 않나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요 경기는 그래도 가져간다고 하면은 승패보다는 아랍에미리트 햄무나 이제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 안 그러면은 언오버 같은 경우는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아랍에미리트가 이긴다고 해도 대승보다는 그래도 배당 대비 좀 1점 차 정도의 그런 햄무가 좀 더 낫지 않나 싶어서 햄무. 요 경기는 충분히 무승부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햄무나 무중에서 고배당 자비하는 경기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아시안컵 경기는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도르트문트 대 이제 보훔.
자, 분데스리가 경기죠. 자, 일단 이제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벤스바이니와 이제 할러가 국대 차출로 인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은메차와 지금 라이어슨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지금 결장 중이에요. 그리고 그 외에 뭐 지금 추가적으로 이제 엠레잔과 좀 슐러 같은 경우에는 결장 22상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수비진에서의 그런 좀 결장과 그리고 미드필더진에서의 그런 약간 부재가 있는 그런 도르트문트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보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주요 공격수인 지금 아사노 타쿠마가 국대 차출로 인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지금 주전 수비수 2명 또한 지금 결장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그런 좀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 이제 도르트문트, 네, 최근 원정에서 뭐 다름슈타트와 쾰른 상대로 이제 대승 거두면서 후반기 시작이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 확실히 지금 공격이 좀 살아나면서 굉장히 좀 공격도 좋고, 그리고 수비는 이제 원래부터 이제 도르트문트가 좀 안정적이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공수 밸런스가 좋은 그런 도르트문트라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정팀 보훔 역시 이제 직전 경기 슈투트가르트 상대로 이제 홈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좀 후반기 지금 출발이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지금 홈에 비해 원정 경기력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아직까지 원정 보훔 같은 경우에는 불안 요소가 굉장히 좀 많은 팀이라고 볼 수 있어요. 게다가 이제 보훔 같은 경우에는 특히 홈에서는 괜찮지만 원정에서는 좀 수비가 안 좋죠. 그러니까 약간 원정에서의 그런 수비가 안 좋은 그런 보훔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그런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도르트문트가 이제 높은 볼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봐요. 그리고 지금 뭐 최근 뭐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침투, 뭐 cutback과 같이 굉장히 좀 공격 패턴도 많이 능하고, 그리고 연계 플레이도 좋다 보니까 약간 지금 공격에서 물이 올랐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충분히 원정 보훔 상대로 좋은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고, 게다가 이제 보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침투가 많이 취약하다 보니까 이번 경기 좀 도르트문트가 침투를 좀 더 기존보다 더 자주 좀 시도할 가능성도 있다. 네, 이렇게까지 이제 말씀드려보네요. 자, 그러니까 현재 뭐 지금 흐름 굉장히 도르트문트가 좋고, 그리고 경기력도 지금 많이 올라왔다 보니까 이런 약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보훔이 좀 많이 고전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요 경기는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도르트문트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 네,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도르트문트 승, 네, 요거는 1ND 기준은 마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3.5 기준은 요거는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이제 보훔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좀 득점할 만한 요소는 있기 때문에 보훔이 많이 득점한다고 하면은 3.5 같은 경우에는 또 오바로도 좀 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거는 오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돌문승, 마인승에 3.5 기준 오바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리앙 대 이제 르아브르. 자, 일단 제가 로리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상과 그리고 이제 선수들의 그런 네이션스컵 차출로 인해 이제 결장자가 상당히 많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 공격진과 수비진이 거의 초토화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게다가 뭐 이제 추가로 지금 주전 미드필더인 파브레까지 결장이다 보니까 확실히 지금 전력 누수가 극심한 그런 로리앙이라고 이제 볼 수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르아브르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지금 이제 미드필더 1명, 공격수 1명이 지금 결장 중입니다. 자, 물론 뭐 이제 르아브르도 좀 결장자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로리앙에 비해서는 좀 더 전력 누수가 덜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그런 좀 결장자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 이제 로리앙 같은 경우에는 현재 컵 경기 포함 5연패 중으로 분위기가 굉장히 지금 좋지 못해요. 그리고 이제 전력 누수가 좀 크다 보니까 최근 좀 경기력에서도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굉장히 좀 상태가 좀 심각한 그런 로리앙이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원정팀 르아브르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리그에서 니스와 리옹 상대로 이제 홈에서 좀 승리를 거두면서 지금 홈에서는 굉장히 좀 기대 이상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다만 이제 홈과 달리 지금 원정에서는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1승밖에 없을 정도로 좀 성적이 좋지 못합니다. 네. 그러다가 르아브르는 이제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지금 1승밖에 없을 정도로 좀 성적이 많이 안 좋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홈에 비해 원정 경기력이 많이 좀 떨어지는 그런 르아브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 네, 이것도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자, 양 팀 다 뭐 점유율은 어느 정도 비슷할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현재 뭐 로리앙 같은 경우에는 공격 전개가 지금 잘 안 되고, 그리고 이제 르아브르 역시 지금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전체적으로 좀 공격이 단조롭습니다. 그리고 좀 득점 기회를 좀 잘 만들지 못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번 경기는 좀 다소 답답한 경기 양상으로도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확실히 뭐 지금 로리앙 같은 경우에는 뭐 공격진도 굉장히 좀 초토화가 됐다 보니까 확실히 좀 공격에서 힘을 못 쓰는 모습 보이고 있고, 그리고 르아브르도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유효슈팅도 거의 뭐 기록을 못할 정도로 공격 전개가 많이 좋지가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약간 양팀의 그런 상황을 봤을 때 요거는 좀 답답한 경기로 흘러가면서 좀 저득점 양상으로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뭐 로리앙 같은 경우에는 전력도 많이 박살나고 그리고 경기력도 많이 저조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르아브르가 더 유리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지금 원정 르아브르를 쉽게 믿을 수는 없다 보니까 요 경기도 뭐 승패보다는 그냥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그래도 승패보다는 요거는 이제 르아브르 이제 햄무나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 네, 안 그러면 그냥 언오바로 접근하실 거는 요거는 언더, 언더 접근하는 경기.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경기는 이제 르아브르 햄무월무, 안 그러면 언오바로는 요거는 언더 접근 경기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어헤드 대 이제 네이메헌 경기. 일단 이제 고어헤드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미드필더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네이메헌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이제 결장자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 자, 우선 이제 고어헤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 리그에서 계속해서 승이 없다가 이제 직전 경기 스파르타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어느 정도 흐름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다만 뭐 이제 직전 경기 뭐 고어헤드가 이겼다곤 해도 그래도 뭐 두세 달 전에 긴 무패행진을 이어갔을 때 폼과 비교했을 때는 좀 많이 떨어진 편이긴 해요. 그러니까 다시 좀 폼을 끌어올려야 되는 그런 고어헤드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네이메헌 같은 경우에는 현재 컵 경기 포함 이제 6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면서 굉장히 지금 기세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홈에서 이제 트벤테 상대로 좀 승리를 거뒀을 정도로 굉장히 좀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이제 네이메헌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지금 수비가 좋지는 못해요. 네. 다만 좀 최근에 이렇게 좀 좋은 성적을 거두는 데 있어서는 이런 좀 좋지 못한 그런 수비를 좀 상대할 만큼 <clears throat> 좀 화력이 지금 세기 때문에 좀 최근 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봤고, 자, 네, 이것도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자, 전반적으로 좀 템포 빠른 경기로 좀 흘러갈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두 팀 다 좀 이제 측면 수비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만약에 좀 공격을 좀 접근한다고 하면은 좀 측면 위주로 파고들 가능성이 있다. 네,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두 팀 다 뭐 수비가 지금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그리고 공격에서의 그런 포텐도 굉장히 좀 높기 때문에 요거는 뭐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봅니다. 자, 솔직히 뭐 지금 현재 고어헤드가 홈이라는 점 빼고는 네이메헌에 비해 좀 크게 우세할 만한 게 없다고 봐요. 그리고 뭐 최근에 컵 경기이긴 하지만 네이메헌 상대로 지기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약간 좀 최근 흐름과 경기력을 고려했을 때 요 경기는 뭐 원정이긴 해도 그래도 네이메헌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를 봤을 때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네이메헌 프렌승 보는 경기. 네. 안 그러면 어누바로 접근하실 분들은 2.5 기준 오바 보는 경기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메헌 프렌승, 안 그러면 어누바는 2.5 기준 오바. 이렇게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FA컵 경기죠. 왓포드 대 사우스햄튼. 자, 이것도 이제 FA컵 4라운드 32강전 경기입니다. 자, 우선 왓포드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그리고 지금 공격수 1명이 결장 중이에요. 아이고, 베빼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요 공격 자원인 지금 이제 술레마나와 이제 에도지에가 결장 중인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이제 홈팀 왓포드를 먼저 봤을 때 지금 뭐 리그 기준으로 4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 이전에 비해서 공격에서 잘 안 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워낙 좀 결정력이 좋다 보니까 꾸준히 지금 득점을 만들고 있어요. 네. 확실히 좀 최근 공격 흐름이 좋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좀 결정력이 좋다 보니까 좋은 경기력.
햇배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베빼님 별풍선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바로 오늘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요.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릴게요. 다시 한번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페페님. 네. 그러니까 뭐 왓포드가 솔직히 뭐 최근 공격 흐름이 좋다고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워낙 좀 결정력이 좋다 보니까 계속 꾸준히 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이런 지금 왓포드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원정팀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에는 현재 4달 넘게 패배한 경기가 없을 정도로 긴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최근에도 좀 득점력이 폭발하면서 굉장히 좀 최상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뭐 최근 뭐 리그 경기 봤을 때 뭐 세필드 웬즈데이와 스완지시티 상대로 연달아 좀 대승을 거뒀죠. 네. 그만큼 현재 지금 화력도 굉장히 좀 무시무시한 그런 사우스햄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이 경기도 이제 좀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양팀 다 어느 정도 좀 기본적으로 좀 공격적인 좀 플레이를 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좀 공격적인 경기 양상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좀 침투나 이제 cutback과 같은 좀 다양한 그런 공격 패턴을 통해 어느 정도 좀 서로의 그런 좀 수비벽을 공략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공격적인 경기 양상으로 흘러갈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보고, 자, 그래도 지금 현재 왓포드보다는 사우스햄튼의 경기력이 더 좋고, 그리고 공격 전개 또한 더 낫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팀은 사우스햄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게 아무튼 경기 양상까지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고, 자, 게다가 이제 뭐 왓포드 같은 경우에는 3, 4일 뒤에 이제 리그 경기가 있는 반면, 이제 사우스햄튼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를 치르고 나서 일주일 뒤에 리그 경기가 있기 때문에 라인업 운용에 있어서도 사우스햄튼이 좀 더 나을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런 약간 좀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 그래도 이 경기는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사우스햄튼 사이드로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네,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사우스햄튼 사이드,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이것도 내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왓포드도 충분히 이제 좀 득점을 할 만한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왓포드가 좀 득점을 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거는 사우스햄튼 승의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버풀 대 노리치 시티.
자, 요것도 이제 32강전. 자, 일단 뭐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이제 살라, 아놀드, 그리고 치미카스, 마팁, 그리고 제 엔도 등이 결장 중이고, 그리고 이제 소보슬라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 결장 의심인 상황입니다. 네. 자, 물론 뭐 이제 소보슬라이가 이번 경기에서 좀 복귀전을 치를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컵 경기다 보니까 만약에 복귀전을 치른다고 해도 교체로 좀 잠깐 나오는 정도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뭐 사실상 뭐 소보슬라이도 뭐 결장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이제 노리치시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우선 이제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주축 선수들이 많이 결장했는데도 불구하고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depth도 두껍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조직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지금 주전 선수 몇 명이 빠져도 생각보다 지금 큰 타격이 없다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좀 가장 강팀의 면모긴 하죠. 주전 선수들이 좀 많이 빼졌는데도 물론 뭐 이제 완전히 그 공백을 채우지 못하지만 어느 정도 좀 잘 채워서 계속해서 좀 안정된 경기력을 보여주는 게 지금 현재 리버풀이지 않나 싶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말씀드려봤고, 요 경기도 이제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뭐 당연히 리버풀이 좀 점유율을 높게 가져갈 것으로 봅니다. 그러면서 노리치시티를 좀 계속해서 압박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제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공격 패턴이 좀 다양하면서 능하기 때문에 좀 노리치 상대로 충분히 계속해서 좀 좋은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제 노리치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좀 리버풀 코트로 넘어가기 좀 생각보다 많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좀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뭐 이 경기는 one side한 경기로도 흘러갈 수 있다. 네, 이렇게까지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자, 뭐 물론 근데 노리치도 지금 챔피언십에서는 나름 경쟁력 있는 팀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지금 리버풀과는 좀 체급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안필드에서 경기를 좀 치러야 되기 때문에 제 경기력을 좀 보이기는 어려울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점을 다 고려했을 때 뭐 요 경기는 리버풀이 좀 홈에서 무난하게 그래도 승리하지 않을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분석 결과를 봤을 때 저는 요거는 리버풀 승, 그리고 뭐 요거는 뭐 1ND 기준 마인승까지 보는 경기, 이렇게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리버풀 승, 1ND 기준 마인승으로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외의 경기 몇 경기 더 살펴보면 일단은 이제 라치오 대 이제 나폴리 세리에 경기죠. 네, 요거는 이제 라치오 이제 햄무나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 안 그러면 이제 이거 언어바는 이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뭐 나폴리도 지금 핵심 코어가
팔순더치 페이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팔스터치팬님 별풍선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일단 바로 이제 축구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 네. 이제 바로 보내드렸으니까 네, 한번 쪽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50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팔순더치페이님. 네. 자, 아무튼 네, 라치오 같은 경우에는 네, 라치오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배당으로 햄무알무, 안 그러면 언어바는 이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아무래도 이제 나폴리도 지금 주포가 굉장히 좀 많이 빠졌고 라치오도 이제 좀 공격 자원에서 핵심 선수들이 좀 몇몇 빠졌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언더까지도 같이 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리그앙 한 경기 이제 클레르몽 대 이제 스트라스부르크. 네, 이 경기는 뭐 이제 클레르몽 프랭스 보는 경기. 그리고 뭐 고배당으로 도전하실 분들은 이거 무승부 도전 이렇게까지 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네이션스컵 이제 16강전이죠. 적도기니 대 이제 기니. 네, 요거는 이제 적도기니 프랭스. 그리고 요것도 뭐 고배당으로 도전하실 분들은 무승부 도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언오바 같은 경우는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그 외의 경기까지 잘 마무리를 해봤네요. 자, 네, 아무튼 네, 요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좀 축구 분석은 전부 다 끝이 났습니다. 네. 좀 어느 정도 분석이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